좋은 아침입니다. 에베소서 4장 7절에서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7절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으니, 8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9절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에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10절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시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그 시편 68편 18절을 인용을 하면서 교회의 머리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가 교회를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신 그 일 두 가지 그러니까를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이 구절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워낙에 사로잡혀 있던 자들이지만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간 위에서 막 자유롭게 사망의 왕노릇하던 사단을 다시 한번 단단히 결박하신 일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신 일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사단은 우리의 자녀됨과 우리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우는 사자처럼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끊어질 수 없는 쇠사슬로 단단히 이 사단을 결박해버렸습니다. 사단에게 있는 사망의 권세의 이빨을 다 뽑아버렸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행하신 일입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신 두 번째 일은 무엇이냐고 하면요, 모든 당신의 백성들에게 성령을 통하여서 은사와 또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계속 이야기했지만 성령님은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보증해 주시고 이와 같은 자녀됨과 교회됨을 완성해 갈 수 있는데 필요한 이렇게 충분한 능력을 이렇게 담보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과거 성령이 계시지 않을 때 구약 시대의 결론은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하도다 였다고 하면, 성령 시대의 결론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이 성령 시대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로 올라가실 때에 이제 우리에게 이 두 가지 선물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위로 올라가셨다라는 말에 대해서 조금 이제 부연해서 설명하는 것이 9절 10절의 내용인데요. 위로 올라가셨다는 것은 가장 아래 우리의 죄를 지우고 지옥에까지 내려가셨다는 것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옥에까지 내려가셨던 그분이 사망과 죄와 사망의 권세를 뚫고 3층천 가장 높은 하늘 하나님 곁으로 올라가신 이분. 그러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너무 잘 아십니다. 우리의 깊은 절망의 심연을 아시고요. 우리의 깊은 그 결핍도 아시고요. 그래서 그분은 우리 가운데 진짜 승리, 진짜 능력을 충만하게 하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잘 모르면 이 정도 있으면 충분하지 하고 줬는데 실은 그걸로는 어림도 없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주님은 지옥의 밑바닥까지 우리 때문에 내려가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는 결핍과 우리에게 있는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는 사악함이 무엇인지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깨트릴 수 있는 충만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미 주셨고 구할 때 넉넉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11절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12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자, 이제 성령께서 주신 이 선물, 은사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초대교회 안에 성령을 통하여서 은사를 허락하시기도 하고요, 또 직분을 허락하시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사실 이제 두 개가 같이 갈 때가 가장 아름답고 건강한 것인데요. 어쨌든 성령께서는 은사를 주시고 또 직분을 주시고, 또 이제 은사를 통하여서 이제 그 뭐랄까요? 이제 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드러내시고, 직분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게 무슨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드러내시고 이렇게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직분은 부여된 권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직분을 주실 때는 권위를 부여하신 것이고요. 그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를 덧입게 될 때 이 은사를 확정된 권위라고 하죠. 아, 하나님 그 사람을 세우신 게 맞구나. 이렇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직분과 은사가 함께 가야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교회에다가 이와 같은 직분과 은사를 주셨다고 하면서 사도, 선지자, 전도자, 목사, 교사와 같은 리더십을 세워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주신 가장 귀한 선물, 또 은사, 또 직분이 사실 여기 나온 사도, 선지자, 전도자, 목사, 교사와 같은 영적 리더들이죠. 리더들이 건강하게 세워질 때 또 온 교회가 또 건강하게 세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리더들을 세우신 이유, 직분과 은사를 주신 이유는 그 사람을 부각시키거나 그 사람이 어떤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이제 그 축복을 받았다는 증거를 삼기 위함이 아닙니다. 뒤에 보니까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고 이와 같은 은사와 직분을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한다고 했는데, 이 온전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갖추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래서 이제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고 했는데요. 여기 이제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는 것은 이렇게 사역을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Work of Ministry라고 이제 영어 성경에 번역이 돼 있는데요. 그러니까 성도에게 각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이렇게 이 영적 리더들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훈련시키고 또 믿음을 가지게 하고 또 경험하게 하고 해가지고는요, 결국 그들에게 맞는 봉사의 일, 다시 말하면 사역을 감당하게 하기 위하여서 직분자들을 세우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이와 같은 사역이 성도들을 통해서 다 일어나게 될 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가장 큰 역사는 은사와 직분을 영적 리더들에게 허락하시고 또 영적 리더들이 성도들을 정말 자기 소명에 맞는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고, 그 결과 몸된 교회가 세워지게 하는 것, 이게 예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는 그 내용이라는 것이 오늘의 설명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공동체입니다. 저희 영적 리더들이 이와 같은 일들을 또 잘 성도들에게 잘 또 감당하고 성도들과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정말 이것이 바로 만민 제사장직의 개념인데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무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사단은 다시 한번 결박되어 이제 다시는 벗어날 수 없는 이렇게 착고에 차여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에게는 위대한 성령의 능력이 부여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그 결핍과 우리의 무지와 우리의 사악과 연약함을 너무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충분한 선물을 주셨기에 사단은 더 튼튼히 결박되었으며 성령은 더 강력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능력의 역사가 교회 가운데 리더들을 세우시고 이 리더들이 성도들을 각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하고 각자에게 맞는 사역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함께 만인 제사장으로서 교회를 세우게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님, 지금까지 다음 세대 교회를 세워가시고 다음 세대 교회 가운데 목사와 또 영적 리더들을 세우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몸된 공동체 가운데 정말 귀한 성도들이 또 함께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있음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우리 교회가 정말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몸된 교회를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넉넉히 무엇이든지 풍성하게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추석 연휴가 사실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오가는 길 가운데 주님의 평안이 있기를 바라고 가서 또 샬롬 축복 사역자들로서 온 가족들에게 주님만 주실 수 있는 평강을 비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는 또 기도를 쉬지 않는 곳입니다. 금요 부흥 집회는 정상적으로 가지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또 함께 기도에 분량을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